안녕하세요. 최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공감소통 대화법 일곱 번째 시간으로 어, 공감하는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공감이란 경청하는 것이 어, 상담자로 하여금 내담자의 내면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접촉하게 하는 기술이라면, 공감은 상담자가 내담자의 세계에 대해 이해한 내용을 그의 가슴에 다시 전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공감이란 속으로 함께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상대방의 눈으로 보고 그가 느끼는 대로 느끼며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가서 그의 조망이나 말하는 구조로 세계를 보는 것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깨달은 대로 이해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이며 그의 감정과 행동을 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감은 대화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가슴을 만지는 중요한 감동 요소가 됩니다. 로마 제국의 제십육 대 황제이자 명상록의 저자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다른 사람의 속마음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다른 사람이 당신의 속마음으로 들어오게 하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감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그를 온전히 이해하는 것이 공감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이하에 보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마련해 두고 있지 않으면 삶의 자리에서 이웃사랑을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실천해 옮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야 그 방법대로 또 생활 가운데서 몸으로 실천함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공감 소통 대화법에서 공감 능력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첫 번째, 친구 간의 대화에서 비공감 대화 또 공감 대화는 어떻게 다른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라는 친구가 여보세요, 상훈이야? 나다. 재수씨가 많이 아프다며? 수술은 잘 됐어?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거야? 수정이는 누가 봐주고? 아이고, 그러게 재수씨한테 진작 좀 잘하지 그랬냐? 아내가 옆에 있을 때는 소중함을 모른다잖아. 이제 어떡하면 좋냐? 내가 도와줄 건 없어? 회사는 어떻게 할 거고? 이렇게 A라는 친구가 말하자 B라는 친구가 지금 얘기할 기분이 아니다. 나중에 전화할게 라고 끊어버리는 경우, 이것은 친구의 어려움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는 비공감적 대화의 사례입니다. 똑같이 같은 어, 문제 속에서 공감 대화법에 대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친구가 여보세요? 상훈이야? 나다. 많이 힘들지? 재수씨가 많이 아프다는 얘기 들었다. 힘들겠지만 힘내. 내가 옆에 있잖아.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해라. 재수씨 위해서 기도 많이 할게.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B라는 친구는 고맙다 형씨가 너밖에 없구나 라고 이렇게 대답이 온다는 것이죠. 비공감적인 대화와 공감 대화는 똑같은 사건이 있었을 때 상대방의 힘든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하면서 상대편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 한마디 언어 생활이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그냥 막연히 생각하고 있을 때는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을 머리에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공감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해하는 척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말을 들었을 때 어, 내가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어, 이해하는 척을 하고 있으면 속상해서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혼란을 느끼고 주의가 산만하고 어, 또 감정적으로 격해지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때 들어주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경우가 있을 때 그것을 알아듣는 척하지 말고 이해하고 있는 척 하지 말고 정직하게 내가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솔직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무반응입니다. 문화권에 따라서 침묵에 대한 반응이 다를 수 있겠지만 들어주는 자가 반응을 보이지 않을 때 말하는 사람은 자기가 한 말이 반응을 얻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그렇게 여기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주의를 분산시키는 질문을 삼가해야 합니다. 이것은 들어주는 사람이 단지 정보를 얻기 위해 던지는 질문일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빈말처럼 여겨지는 상투적인 어투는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어투는 들어주는 사람이 지시하는 사람처럼 보이게 하고 말하는 사람의 문제를 하찮게 여긴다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공감과 동감을 구별해야 합니다. 공감은 말하는 사람에 대한 이해와 수용을 나타내지만 동감은 동정이라고도 말하는데 공감적인 이해라기보다는 불쌍히 여기고 연민을 나타내는 것이며 동정은 동의를 나타내고 또 말하는 사람의 공모의 한 형태일 수 있다. 그래서 이 외에도 해석, 충고, 의미 없이 되는 것 등은 공감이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감인지 동감인지, 그리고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정말 이해하려는 그런 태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듣고 있는지를 내 자신을 살펴보고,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함께 이웃사랑을 실천할 때 관계도 회복이 되고, 그리고 모든 환경 가운데 빛이 흘러가고 생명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은 공감소통 대화법 일곱 번째로 공감하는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우리는 상대방과 사람들과 수많은 대화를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나 그 사람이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내 입장에서 받아들이고 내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삶에서 이것을 실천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공감하는 대화법을 하나님 마음에 또 생각 속에 그것을 담아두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하고 한 번쯤 생각하고 공감할 수 있는 진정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늘비전 성도님들 한 분의 한 분의 삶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